자연은 벌써 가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자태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해당화입니다. 심산해당화인데요. 어, 몸도 이렇게 인위적이지만 너무 예쁘게 곡이 만들어져 있고요. 열매가 벌써 가을을 알아채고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좀 있으면 아마도 이 잎도 붉게 물들 것입니다. 붉게 물들면 시월 십칠, 십팔, 십구 야생화 전시회에 나가는데요. 야생화 화분도 너무 많지만 저는 이렇게 단지를 가지고 이 화분을 해와 달을 연출했습니다. 앞에는 곡선은 달이요, 어, 뒤에 둥근 것은 해입니다.